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어.
독샘 그래도 절대 안 풀릴 것 같은 미뤄둔 일 같던 숙제 게트워크 끝나니까 잠자리가 좀 편해지지 않았나요?
나 완전 어제 푹 쉬고 잘 자고 잘 먹고 오늘 낮에도 일어나가지고 샤워하고 그 뭐야, 오일로 이렇게 <laughs> 마사지도 해줬어.
팬아트가 야한 거 아니면
샤워하고 어깨랑 팔대기 이런 데도 싹 다 오일로 이렇게 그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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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개 시원하더라. 괄사라는 게 있거든, 괄사. <laughs> 엄마야? 이 사람 왜 이렇게 됐대? 괄사라는 거 있거든? 이걸로 이런 데 문질문질 해주면 기분 엄청 좋아.
동욱이 또 너야 슈바.
괄사 저거 하나만 있으면 개떡이 계좌번호하고 통장 비밀번호도 알아낼 수 있음.
<laughs> 말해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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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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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laughs> 야, 근데 괄사를 얼마나 한 거야?
어릴 때 어머니 괄사 해드리다가 팔 근육 길러졌다죠.
아, 너무 세게 한 거 아니야? <laughs> 저 무섭다.
좀 치워봐. 징그러워 죽겠어 독쌤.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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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게 그렇게 징그러워? 너희들 왜 이렇게 내성이 약해? 나는 그냥 어릴 때부터 인터넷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각종, 어? 막 님들, 나 이상한 짤 많이 보고 막 징그러운 거 하도 많이 봐서 나 이제 저런 거 봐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원시 부족 문신한 것 같아요. 우가우가.
난 멘탈이 강한데?
이거에 떨어질 나약한 유입은 나가.
후후후후. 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 옛날에는 요즘에야 막 그런 거 다 차단받고 옛날에는 막 게임 같은 거 깔아가지고 막 플레이다가 갑자기 귀신 튀어나오고 이런 게 다 예사였어. 어. 저는 4살 때부터 갑툭튀 귀신짤 막 이런 거 보고 이래가지고 다 내성이 생겼어요. 어, 난 소우도 막 눈도 깜짝 안 하고 보지 뭐. 나도 프란체스카 하고 다 했어.
와, 역시 나쁜 사이트 각종 혐짤로 단련되신 호가포닉 독케익님은 다르시네요.
<laughs> 어, 나 갑자기 머리 떨어질 때 심장 한번 멈췄다가 다시 살아난 거야. 응.
슈바 인터넷에는 제목 앞에 혐 붙어있는데 너는 안 붙어있잖아.
후후후후후. 아, 뭐 혐 이런 거 붙이는 그런 매너 같은 것도 없었어. 야생 시절에는.
네? 지금 당장 벌레끼리 서로 잡아먹는 다큐 보다.
봉천동 귀신 이거 이불 뒤집어 쓰고 스크롤 이렇게 내리다가 갑자기 스크롤 내가 내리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슈르륵 내려와가지고 막 귀신 탁 튀어나온 거 보고 막 이불 다 찢어버리고 막 그랬는데 봉천동 귀신 보면서
핀터레스트 켜고 노로이 검색해서 귀신자 같이 보여주.
저런 걸로 근들갑더는 개떡이도 킹받는데 바로 인터넷 근력 자랑하네.
맞아 깨악 소리도 나고 엥 엥 엥 무서워.
우리 독쌤도.
겨우 저걸로 들갑더러 너 똥 못 먹어.
어?
3번 보면 죽는 짤 3000번은 봐가지고 무서운 거 내성 생김.
그걸 왜 먹어? 어? 그니까 아, 세 번 보면 죽는 짤 또 봐. 나 심심할 때마다 보는 게 세 번 보면 죽는 짤인데?
나 초딩 땐 쉬는 시간에 교실 텀으로 다이빙하다 얼굴 십자 모양으로 쪼개진 영상 틀고 그랬다고.
어. 난 심심할 때마다 뭐 크크. 응, 또 봐, 또 봐, 또 봐.
이 정도 되니까 내니 귀신 어깨에 올리고도 버티는 정.
<laughs> 아!
마우스 워싱할 때 호들갑 떨던 사람 어디 갔음?
아, 이제 안 무서워졌어. 이거 봐. 이것도 야짤 그리는구나.
다들 어릴 때 랩바눈 다이빙 안 봤어?
이것도 야짤 그리는구나. 아, 백신스키.
갈드컵 한번 해보겠습니다. 봉천동 귀신 vs 옥수역 귀신.
봉천동 귀신 뭐였더라? 나 이거 친다. 내 서운한 사람 조심해.
컴퓨터실에서 인터넷 가로가기 아이콘 밑 스킨으로 바꿔놓는 룰도 있었는걸.
아, 이거. 와, 이제 보니까 그렇게까지 무섭진 않네. 옥수역 귀신. 누가 옥수역이고 누가 봉천역이야?
좋아 죽는 거였구나.
좀 헷갈리네. 누가 옥수역 사람이고 누가 봉천동이죠? 이 사람이 봉천동 귀신인가?
세 번 보면 죽는 짤 2 100번은 넘게 본 듯 이응이응.
아, 손이 옥수역이에요. 어.
7시 스케이트 귀신 이응이응.
<laughs> 이거랑 들으면 죽는 음악도 있는데. 이거랑 들으면 죽는 음악도 있고. 뭐 많음. 보라시티 부금. <laughs> 맞아, 맞아.
근데 공포도 인플레가 왔나? 봉천동 귀신 정도는 예전에 까탈레나 백마스킹이었나 그거 많이 봤었는데.
아, 무슨 노래 거꾸로 들으면 막, 뭐가 있다 막 그런 거 있었는데. 난 너를 죽이러. 거꾸로.
마무리까지 진정성 빗자치네.
개띠기 무서워서 바지에 실례했어요.
허거거거거.
유.
허거거, 무서워. 아. 나는 너를 죽이러. 나는 너를 죽이러.
저희 옆집 여자가 저녁 7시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소리를 질러요. 너무 무서워요.
허거거. 버추얼인 듯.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노래.
더보기.
<laughs> 진짜 개초딩 같다.
독쌤 혹시 일본 단체 사진에서 목 혼자 기대한 여자 알아요?
일본, 아, 나 그거 뭔지 알아. 일본 심령사진. 아, 그거 조심해. 조심해, 개떡이들. 침약자 개떡이도 조심해. 이런 거 잘못 치면 개무섭게 나온다. 이거. 목이 꺾인 여성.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 합성이라 그러던데? 원본이래. 이게 원본이래요. 근데 이걸 기괴하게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래. 누가 왜 무슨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어. 아! 이거 진짜, 진짜 개 많이 봤는데. 이거 누를 때마다 낚여, 이거. 이거 볼 때마다 낚임. <laughs> 이거 여기 사이에서 중간에서 아! 아! 왜 왜 왜 아니, 왜 또 날아와? 아니, 이거 미리 보기라고 하는데 왜 날아오는데? 누가 날아오는 거지? 하씨, 누구야? 아이, 깜짝아. 얘인가? 얘가 날아오는 건가? 아, <laughs> 너무 무섭네. 너무 무섭네.
난 몰랐는데 안 놀라고 독쌤은 왜 놀라는 건데 크크크크크.
아, 이거 100번 봤는데! 나 이거 1000번 봤는데! 얘인가?
진짜 볼 때마다 낯기시네요. 이응이응.
어, 얘다, 얘다. 아, 씨발. 깜짝이야. 아, 씨발. 아, 소름 끼쳐. 아, 소름 끼쳐. 아, 근데 이것도 있고, 님들 그것도 있어요. 그 마네킹. 아, 씨, 개 무섭네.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씨, 뭐였더라? 어, 그래, 이거 지하철, 이거. 지하철, 이거. 얘도 버전이 여러 개 있어요. 얘 갑자기 이렇게 날라오는 거 있음. 마네킹 갑자기 날라오는 버전도 있고, 그 장롱이에 그래, 얘, 준내 무서움. 얘도 가끔씩 보면, 가끔씩 마주치면 준내 무서움. 아, 나 갑자기 오줌 마려워졌어. 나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